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정태 어, 경영지도사입니다. 어, 제가 그 신중년 도전과 열정에서 제오 장 그 사 차 혁명시대 뜨는 CSR 전문가에 대해서 어, 집필을 하였습니다. 어, 이 내용을 좀 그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자 제가 어, 그 간단하게 촬영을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CSR, 첫 번째 CSR 경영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쓴 내용인데요. 어, 씨에스알이란 C는 그 기업을 의미하고 있고 S는 그 사회, 그 다음에 R은 책임에서 그 CSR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 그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 씨에스알은 그 어떻게 보면은 저 이해관계자를 고려해 가지고 그 이슈사항을 그 지속적으로 개선해서 어, 기업의 성과를 내는 경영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씨에스알은 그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내기가 어렵고 중장기적으로 실행했을 때 기업 이미지라든지 그, 그 기업의 브랜드 가치, 제, 그 제품의 브랜드 가치, 그 다음에 뭐 직원들이 사기의 진작, 그 다음에 매출 증대, 뭐 등등 있겠죠. 예, 그 안전사고, 뭐 주-, 안전사고 예방, 뭐 등등 있을 텐데 이런 것을 줄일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되는 것입니다. 뭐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에는 그 에스알로 이렇게 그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social responsibility 해가지고 그 사회적 책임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C가 붙은 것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부르고 있고, H가 만약 붙어 있다면 이제 병원의 사회적 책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이 학자들의 밀턴 프리드먼 교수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 사회적 책임은 그 기업의 이익을 가져온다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사회적 책임을 활동을 통하면은 이익의 증가를 이렇게 의-, 준다고 이렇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그, 그 사회적 책임에는 세 가지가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기-, 기-, 경제적 그 책임이 있고, 두 번째는 사회적 책임, 세 번째는 환경 책임 이렇게 나누는데, 어, 지금 현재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환경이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사회, 경제적 책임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중소기업은 당연히 이제 경제적 책임이 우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환경이 되든지 사회가 되든지 이렇게 순서가 그, 그 바뀔 수도 있겠죠. 그 소-, 이해관계자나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은 환경을 더 중요하게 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뭐 그 이산화탄소가 발생됨으로써, 즉 온실가스가 발생됨으로 증가됨으로써 환경에 대한 파괴라든지 이, 이상 기후라든지 지진폭우라든지 생태계 교란이라든지 자원 고갈이라든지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환경에 대한 그 중요성이 더 커진다고 소비자들이 인식하는 거죠. 그래서 환경이 파괴됨으로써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피해가 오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 환경에 대한 관심은 계속적으로 높아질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이 이천십 년도 십일월 달에 이제 국제 표준으로 발표가 됐는데요. 이게 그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나이키의 그 상표가 찍힌 축구공을 파키스탄 열두 살 소녀가 바느질하면서 그 이제 그 매스컴 이런 잡지, 참, 잡지에 실림으로써 불매운동이 시작돼 가지고 아마 매출 하락이 된 이제 기업 이미지가 손상됨으로써 타격을 받은 한 예가 있습니다. 이만큼 그, 그 에스엔에스 발달이 됨으로써 그 신속하게 세계적으로 전파가 되기 때문에 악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고, 또 좋은 것은 긍정적인 것은 또 급하, 급속하게 또 퍼져서 좋은 기업으로 인식하는 그런 경향이 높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과거에는 우리가 그, 그, 그 기업을 평가할 때는 재무제표에 의존해서 평가를 했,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그, 그 재무 외에 비재무제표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어서 평, 기업이 평가하는 데 있어서 그 비재무제표 평가가 또한 그 높게 진행되는 경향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그 다음에 기업의 그 씨에스알의 필요성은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여러 가지 그 환경적 요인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서 진행되는 거고, 여기서 보면은 제가 쓰면서 보니까 그 씨에스알에 대해서 보통 분, 보통 사람들이 대부분이 뭐 사회공헌이라든지 봉사활동을 이렇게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씨에스알은 그 외에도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씨에스알을 그 진행하는데 예를 들어서 사회봉사를 안 하고 그 다음에 환경적 책임을 진행할 경우도 사회적 책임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은 사회적 책임에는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경제적 돈을 버는 것도 사회적 책임이고, 그 다음에 사회에 공헌하거나 봉사활동하는 것도 사회적 책임이고, 환경보호를 위해서 뭐, 뭐 재활용을 뭐 사용한다든지, 그 다음에 온실가스를 줄인다든지, 공정 개선을 한다든지, 불량을 줄인다든지, 생산성을 높인다든지 이런 것도 사회적 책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사회적 책임을 폭넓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포브스는 그 소비자들의 CSR 의식 조사한 결과를 보면은 밀레니엄 시대라고 하는데 그 구십 년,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의 출생자, 그러니까 희생자는 한 구십일 퍼센트가 그 사회적 책임의 제품을 구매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 그 젊은 세대일수록 그 사회적 책임에 대한 기업을 긍정적으로 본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고, 또 친환경 제품이나 사회적 책임 외의 제품을 우선적으로 구매하는 그런 것을 경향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씨에스, 씨에스, 전략적 CSR 경영이 이제 필요한데요. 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씨에스알은 세 가지로 되어 있어서 씨에스알은 경제적, 경제적 책임, 그 수익성을 내는 거고, 환경적 책임을 해서 환경 보호를 하는 것이 되겠고, 사회적 책임에서 불우한 이웃 돕기라든지 사회 공헌이라든지 사회, 사회, 이익의 일부를 사회에 공헌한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전략적 경영이라는 것은 세 가지를 균형을 맞춰가면서 이해자를 고려한 어, 지속적인 개선 활동으로 볼 수가 있고, 이로 인한 성과를 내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CSR 경영은 많은 그 보통적으로 이제 그 CSR 그 종류는 이렇게 씨에스알은 씨에스알만 돼서는 티에스알만 해서는 안 된다는 그 소극적인, 씨에스알은 소극적이기 때문에 CSR 해서만 안 된다는 그런 많은 사람들의 학자들의 주장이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씨에스브이가 등장하게 됐고 씨에스오가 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는 씨에스엠이로 해서 씨에스, 씨에스 뭐 주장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씨에스알에 대해서는 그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 해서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에 기반해서 탄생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이, 이 씨에스알은 착한 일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소극적인 그 측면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농부에다가 빵 한 조각을 줘서 그, 그 시기, 그때 그, 그걸 모면하는 것으로 해서 소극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있어서 씨에스브이로 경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돼서 C, 씨에스브이 이렇게 create share value 이렇게 해서 시, 공유가 기업의 공유 가치를 창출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비즈니스 기반의 목, 그 목, 목표를 지향하기 때문에 어, 농법을 개선해서 수익을 증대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씨에스브이가 그 씨에스브이가 진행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나오는 것입니다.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씨에스오는 그, 그 어떻게 보면은 그 C는 기업이고 S는 사익, O는 기인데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서 전략적으로 씨에스알을 그 진행하는 것으로 의미하고, 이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은 그 기업의 그 계획 처음서부터 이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에 따라서 CSR 경영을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씨에스브이, 씨에스오는 제가 봐서는 아이에스오, 씨에스, 씨에스알에 포함되어 있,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은 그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은 이천, 이만 육천은 이천십 년도에 십일월 달에 공개가 돼가지고 아이에스오 구공공이라든지 아이에스오 만 사천이라든지 이런 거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어, 만 구천일은 인증제도가 있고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도 인증제도가 있는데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은 인증제도가 없이 어, 없, 없고 그 자발적으로 그 실행을 권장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의무사항은 아니, 아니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의무사항인 경우는 보통 하, 의무사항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돼 있는 게 있고, 할 수 있다는 의무사항이 아니라 하, 기업에 따라서 그 환경에 따라서 하, 필요한 것을 진행하면 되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그, 그래서 그 아이에스오는 어떻게 보면은 그 회사가 있다면은 회사에서 공급자, 하청업체가 있을 거고 그 위에 고객이 있고 이렇게 폭이 이렇게 그 회사에서 좌우로 앞에 뒤에 이렇게 공급자, 고객 이렇게 분류가 돼 있는 게 폭이 좀 좁은 의미, 좁은 의미를 좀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은 좀 폭, 폭이 넓습니다. 인증을 요구하지 않, 않지만은 예를 들어서 조직이 있으면 그 일 차 협력업체 있고 그 다음에 그 이 차 협력업체가 있을 거고 고객이 있으면 고객이 있고 그 폐기물까지 이렇게 폭넓게 가지고 있는 차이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폐기물까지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은 효율적으로 그 재활용한다든지 폐기시키는 방법으로 관리를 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이만 육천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아이에스오 육천의 중요한 포인트죠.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그 어떻게 보면은 이해관계자의 중요성입니다. 이해관계자는 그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에서 이 도, 도표와 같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조직에 있고 조직에 있는 이해관계자가 있는데 이해관계자한테 조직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영향은 여러 가지 영향을 줄 수 있는데 고객한테도 납기 지연이라든지 불량 납품했을 때 그 영향을 주겠죠. 이해관계자는 그에 대해서 조직한테 뭐 양품을 공급했다든지 납기를 준수해달라고 요구하겠죠. 이렇게 서로 공급 사슬 관계가 있고 영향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조직은 사회에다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지역사회에다가 예를 들어서 트럭이 계속적으로 움직이면 매연이 발생됨으로 해서 지역사회에다가 소음이라든지 매연으로 해서 건강에 피해를 준다든지 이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사이, 지역사회에서는 기업 조직한테 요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차량을 좀 운행 좀 친환경 그 차량으로 좀 교체를 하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도로가 도로가 계속적으로 그 회사차가 움직임으로써 지, 주민들이 차량이 움직이는데 제약을 받는다면은 뭐 도로 폭을 넓혀달라든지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서로 간에 연관관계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시, 전략적 CSR 과제는 그 CSR 경영에 네 가지 기업의 형태가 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림으로 이렇게 보면은 첫째로 이제 기업에 있어서 경제적 성과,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은 이제 그, 그 이기적인 기업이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기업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사회적 책임을 하면은 착한 기업은 될 수 있는데 경제적으로 착한 기업은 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기업이 그 오래 그 생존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같이 그러면은 결론은 이, 이것도 저것도 아니 경제적 수익 효과도 안 내고 사회적 책임도 안 하면 수비적인 기업, 그다음에 그 멍청한 기업이라고도 음, 나쁜 말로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수비적인 기업이 되겠죠. 이런 경우는 자영업자라든지 이런 경우는 거의 다가 이제 그 생, 생계 유지형이기 때문에 사회, 사회적 책임의 CSR 활동을 거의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가 위치해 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회적 기업과 경제적 성과를 같이 내는 것을 스마트 기업이고 강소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기업을 우리가 앞으로는 그 기업 소비자들은 좋아하고 그다음에 그런 기업을 선호하고 그런 기업의 제품을 구매하면은 계속적으로 그 기업은 성장하게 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지금 그 이 기업은 그 전략적으로 경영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그 그 씨에스알은 어떻게 보면 비용 절감이라 위험을 감소하는 게 그 기회가 기회를 기업한테 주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전에 모니터링을 통해서 그, 그 이해관계자 이슈사항을 그 개, 단계적으로 개선함으로써 위험 요소라든지 이런 그 예를 들어서 기업의 큰 손실이 뭐 났을 때 위험 사고가 나거나 이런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위험과 비용을 감소하는 그런 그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위험의, 위험을 기회로 활용해서 경, 기업의 기회 요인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그 예를 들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든다든지 문제, 문제되는 클레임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발생되는 것을 개선하면서 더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이해관계자나 고객으로부터 만족도를 높여서 더 많이 팔게 되는, 그래서 매출을 증대시키는 기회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업 이미지 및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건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이해관계자라든지 소비자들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기업을 평가하기 때문에 브랜드 가치라든지 기업 이미지 당연히 높아지는 것은 기본이 되겠죠. 네 번째는 착한 기업으로 해서 기업 가치는 높아지고 재무 성과 외에 이제 주식 가치라든지 이런 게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서 기업의 경쟁 그 수익 가치, 그 기업의 가치가 향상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기, CSR 과제는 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다, 그 중소기업은 보통적으로 이제 단기 이익에 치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청을 받아서 임가공할 경우는 그 임가공으로 먹고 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그, 그 어디에 투자할 수, 사이 어디에 다른 별도의 뭐 자금을 보관하고 있거나 보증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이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생계형 유지 같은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런 경우 한계성이 있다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씨에스알이 단순히 기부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영자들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소극적으로 씨에스알은 남이나 하는 거고 우리는 거리가 멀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사회봉사나 이런 것은 이제 대기업이나 이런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인식 개혁이 좀 필요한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세 번째는 경영, 경영은 비용 인식으로, 비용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뭘 하려면 돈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경우가 좀 그래서 좀 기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씨에스알은 어떻게 보면은 비용을 투자하지만은 비용을 적게 투자하면서 어떤 새로운 그 기회를 찾기 위해서 그 활-, 활동, 경영 활동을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뭐 환경 쪽 개선으로서 뭐 예를 들어서 고질 불량이라는 이런 것을 좀 개선해서 예를 들어서 생산성을 높이거나 전기 에너지를 절감한다든지, 그다음에 뭐 그 자재 쓰는 불량이 나면 자재가 손실되기 때문에 환경 보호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CSR 경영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돈을 안 들이고 CSR 경영하는 게 많이 있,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찾아서 CSR 경영도 진행하는 것을 이렇게 그 이해관계자한테 그 지속가능 보고서라든지 CSR 보고서를 발간을 통해서 그 의사소통하면은 충분히 CSR 경영을 하는 기업으로 인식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씨에스알이 전문 인력이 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중소기업은 보통 일 인이 삼 역을, 일 인 삼 역을 하기 때문에 CSR 전문가가 없고 CSR 지식이 낮다, 그 역량이 낮을 수밖에 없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씨에스알은 저, 저, 그 많은 전문가들을 육성해서 그 기업을 지도할 필요성이 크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부 지원이 좀 부족합니다. 외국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좀 법제화라든지 의무화가 좀 부족하고, 그다음에 정부에서 그 구매 확, 그 CSR 기업에 대한 세제 혜택이라든지 구, 뭐 정부 조달에 대한 가점이라든지 그 알앤디, 정부 알앤디 사업에 대한 가점 이런 것이 좀 부족하고 지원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중소기업이 거의 다가 피-, 기피하는 경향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그 씨에스알을 하기 위해 확산시키기 위해서는 그 법제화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기업 확산이 필요하고, 지금 현재는 대부분의 중소기업들이 그 씨에스알은 공급망 씨에스알에서 예를 들어서 거래, 대기업이 공급 모기업이 거래를 위해서, 왜냐하면 모기업은 그 이상 발생이라든지 문제가 발생돼 가지고 그 타격을 받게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협력업체에다가 CSR 활동을 그 직간접적으로 요구해서 그에 대해서 평, 중기적인 평가를 통해서 기업이 씨에스알을 하도록 이렇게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공급망 씨에스알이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 공급망 씨에스알을 통해서 어, CSR 활동이 부분적으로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CSR 전문가의 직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그 다음에 그 CSR 직무에 대해서 진행, 그 추, 검, 어, 추가적으로 검토하는 걸로 해서 이걸로 해서 제가 그 리뷰를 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여러분들한테 씨에스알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되었, 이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